안녕하세요, 할때하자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보름이 좀 지난 것 같은데요. 그간 회사에서 큰 행사를 준비하느라 시간적인 여유가 잘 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행사가 마무리되니까요. 음, 조금 더 속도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양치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칠월 삼일에 제 책을 출간을 했었죠. 바로 요건데요. PSAT 원래 이렇게 푸는 거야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생각보다 빠르게 판매가 돼서 정확히 두 달 만에 이쇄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지금도 알라딘에서는 PSAT 분야에서 일 위를 지키고 있는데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굉장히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양치기에 대해서 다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양치기라는 건 하루에 엄청나게 많은 문제를 푸는 그런 공부법을 이야기합니다. 이때 이제 많은 문제가 몇 문제 정도 되냐 궁금하실 텐데, PSAT 기준으로 오 급 공채 기준으로 하루에 세 과목, 이걸 보통 묶어서 한 세트라고 말하죠. 언자상 한 과목씩 해서 한 세트를 푸는 것, 그걸 초과해서 풀면 양치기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세트 푸는 것도 너무 많아요. 저는 그것보다 더 적게 풀어야 된다는 입장이고, 제 책에서도 더 적게 풀면서 훈련할 것을 권하고 있는데요. 이제 양치기라는 이 방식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게 왜 우리한테 친숙한 공부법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양치기는 우리가 학창시절에 이 내신 공부를 하거나 수능 준비를 할 때, 그렇게 암기시험을 준비할 때는 뭐 거의 성공 방정식이었죠. 문제를 많이 풀면 모르는 공식을 외우게 되고 어떤 내용을 암기하지 못했는지도 발견할 수가 있어서 계속해서 나의 빈틈을 채워나갈 수가 있었는데요. 저도 고등학교 때 그 센이라는 문제집 있어요. 지금도 있던데 그 수학 문제집을 정말 머리가 아플 때까지 풀었던 기억이 납니다. 뭐 한 시간을 풀어도 두 페이지 정도를 채 못 풀었던 것 같은 기억이 나요. 그만큼 한 페이지의 문제가 굉장히 많이 담겨있는 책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양치기라는 방식에 매우 익숙해져 있고 이를 통해서 항상 성공했던 기억만 갖고 있는데요. 문제는 PSAT이 암기시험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PSAT은 주어진 정보를 순간적으로 정확하게 판단하는 능력, 그러니까 집중력을 평가하는 시험이지 어떤 내용을 외워서 보는 시험이 아니죠. 이건 제가 제 다른 영상에서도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여기 아마 그 영상 링크가 지금 화면에 나갈 겁니다.
아무튼 피셋은 암기시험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양치기라는 전략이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효과가 없는 걸 넘어서 역효과를 낳기도 하는데요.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마 막연하게 혹은 무의식적으로 아, 좀 양치기가 그렇게 효과가 있는 것 같지 않은데? 라고 이제 공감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점수는 안 나오니까 뭐라도 해야겠고, 그러니까 당장 익숙한 방식인 양치기를 했던 겁니다. 효과가 별로 없는데도 대안이 없었던 거죠. 게다가 학원에서는 양치기를 권하는 경우가 적지 않고 또 어떤 합격 수기를 보면 양치기를 찬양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양치기는 제가 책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여러 잘못된 PSAT 대비법 중에서도 거의 최악의 방법입니다. 양치기 장점이 뭘까요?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 문제 유형에 익숙해지고 문제 푸는 속도가 빨라지고 실수를 줄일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이 장점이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먼저 문제 유형에 익숙해지는 거? 이건 기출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효과지 하루에 많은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효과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사십 문제를 하루에 풀든 사십 문제씩 육 일간 풀든 문제는 우리가 똑같이 익숙해져요. 오히려 육 일에 걸쳐서 풀면 매일매일 문제 유형을 보기 때문에 더 익숙해지는데도 효과가 좋습니다. 맨 처음에 초시생일 때 PSAT 문제 유형을 빠르게 익히고 싶어서 막 문제를 많이 풀고 싶은 욕구가 들 수 있는데요. 별로 효과적이지 않기 때문에 문제를 몰아치듯이 양치기 하면서 풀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문제 푸는 속도가 빨라진다고 하는데, 글쎄요, 양치기를 해서 문제 푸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었으면 아마 PSAT 문제를 풀 때 시간이 부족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을 거예요. 물론 양치기를 막 하면 맨 처음에 풀 때보다는 조금 속도가 빨라지긴 할 겁니다. 근데 그건 제가 앞서서 문제 유형에 익숙해지는 이야기를 할 때와 마찬가지인 게 꼭 양치기를 해야만 그 속도가 개선되는 게 아니에요. 사실 그 정도의 속도 개선은 문제 유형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변화거든요. 그러니까 양치기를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의 문제풀이 속도 개선은 된다. 그러나 이때 양치기를 거듭해서 더 점점 더 문제 푸는 속도를 빨라지게 하겠다, 이런 전략은 현실적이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PSAT은 애초에 시간이 부족하도록 설계된 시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수가 줄어든다 라고 하는데 어, 이것도 역시 동의하기가 어려워요. PSAT은 집중력이 성패를 가르는 시험인데 예를 들어서 네 문제씩 끊어 풀게 하면 실수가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왜냐면 한 번에 적은 수의 문제를 풀면 순간적으로 집중하기가 더 용이하기 때문인데요. 양치기는 한 호흡에 너무 많은 문제를 풀게 하기 때문에 개개의 문제에 순간적으로 집중하는 힘을 기르기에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수가 줄어들긴커녕 하는 실수 계속 또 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책하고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양치기가 어떤 문제를 지녔는지 본격적으로 좀 얘기를 드려볼게요. 첫째로 절대적인 시간을 너무 많이 뺏깁니다. 오 급 PSAT 기준으로 하루 한 세트를 풀면 과목당 구십 분이니까 사이사이에 십 분씩만 쉬어도 거의 삼백 분을 써야 되거든요. 그럼 다섯 시간이 소요됩니다. 엄청나게 긴 시간이죠. 그런데 양치기 한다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하루 두 세트도 풀더라고요. 그럼 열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침 아홉 시에 시작해서 저녁 일곱 시에 끝나는 거예요. 밥 한 끼도 안 먹고 했을 때 기준으로. 근데 이건 말이 안 됩니다. 뭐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밥 안 먹고 풀 수는 있다고 쳐요. 근데 그거 채점하고 거기서 틀린 문제들 내가 어디서 실수했는지 그 실수를 정리하려면 그거 절대로 하루에 다 못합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시간이 나오질 않아요. 그렇게 많은 문제를 풀 만큼 하루가 길지 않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이 차 시험까지 통과해서 최종 합격하는 게 목표지, 피셋만 통과하겠다, 뭐 대학교에서 주는 PSAT 장학금 한번 타보겠다, 이런 식의 목표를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피셋에 하루에 모든 시간을 다 쓰시면 안 되고 정말 하루 한두 시간이라도 이 차 시험 공부하셔야 됩니다. 특히 초시생분들은 이 차 과목의 기본 강의들을 따라가셔야 되고요. 그래야 삼순환 시기에 알맞게 진도를 따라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가 최종 합격에 있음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둘째로 뭐 앞서서 자연스럽게 나온 얘기인데 시간뿐만 아니라 체력도 엄청나게 뺏겨요. PSAT 문제를 푸는 건 이건 이제 집중력을 판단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집중력 시험이지 암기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를 푸는 만큼 그에 비례해서 정신력도 엄청나게 소모가 됩니다. 그러면 바로 체력이 떨어지죠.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양치기를 거듭하면 맷집이 길러져서 시험장에서 한 세트 정도 푸는 거 거뜬하다. 하루에 두 세트씩 풀어버릇 하다가 한 세트만 풀면 아, 가뿐한데? 뭐 이렇게 생각이 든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아닙니다. 이건 배고픔을 견디는 힘을 기르겠다고 맨날 단식하는 거랑 똑같은데, 단식 아무리 해봤자 또 밥 안 먹으면 배고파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시험 당일에는 정말 극한으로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양치기 훈련을 했어도 힘든 게 정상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걸 쏟아내는 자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시험 당일에 체력이 걱정되면 양치기를 해서 맷집을 기른다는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잘 자고 잘 먹고 시험 당일에 단 거 좀 챙겨와서 틈틈이 초콜릿 같은 거 드시면서 당을 보충하시는 거, 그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요약하자면 양치기 하면 체력만 엄청나게 써서 다른 공부할 체력이 남아나지 않는다. 게다가 시험 당일에 딱히 유리한 것도 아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기출문제를 허비하게 됩니다. 좋은 문제를 잃게 되는 거죠. 기출문제는 PSAT 훈련할 때 가장 소중한 자원입니다. 이 기출문제는 한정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양치기로 이걸 후루룩 소진시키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PSAT 문제를 풀 때 집중력 훈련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 이 집중력 훈련을 위해서는 낯선 기출문제가 가장 좋습니다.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양치기를 해버리면 양치기는 너무 문제를 빠르게 소진시키기 때문에 몇 바퀴 돌려야 되거든요. 그럼 기출문제 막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풀게 되는데, 그러면 기출문제를 통째로 외워버려서 더 이상 훈련용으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문제를 한 줄만 읽어도 답이 보이는 경지에 이르기 때문에, 정확히 경지가 아니라 지경에 이르는 거죠.
그래서 기출문제를 그냥 소진시켜 버립니다. 이런 문제가 또 있고요. 마지막으로 집중력을 잃게 됩니다. 그 양치기 할 때는 그날의 공부 목표가 뭐 오늘 백 문제 풀기, 뭐 이백 문제 풀기, 한 세트 풀기, 두 세트 풀기 이런 정량적인 목표가 돼버려요. 그러면 이 목표에만 치중한 나머지 문제 하나하나 집중해서 풀겠다, 그래서 내가 푼 문제들을 다 마치겠다 라는 더 중요한 정성적인 목표를 놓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랑 비슷하냐면 운동이랑 비슷해요. 운동할 때도 이런 문제가 항상 있는데 헬스장에서 나 오늘 운동 몇 세트 하고 가야지, 이거 덤벨 몇 번 들어야지, 이런 목표를 우리는 흔히 세웁니다. 근데 이건 수단이죠. 뭘 위한 수단이냐면 더 높은 목표인 이 몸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거, 근육을 기른다는 거, 뭐 이런 목표들, 정성적인 목표를 위해서 우리가 택하는 정량적인 목표일 뿐입니다. 근데 이 목표가 이게 주객이 전도가 돼요. 덤벨 백 번 들어야지 라는 정량적인 목표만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자세는 무너지고 나에게 운동 효과를 줄 만한 충분히 무거운 무게를 들지 못하고 너무 가벼운 무게로 하게 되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그렇다 보면 뭐 운동 효과가 거의 없어요. 기대한 효과가 나타나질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자세가 잘못돼서 효과가 없는 운동들은 운동이 아니라 노동이라고 말을 하는데 양치기는 PSAT 공부에 있어서의 노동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훈련이 아니라 그냥 노동에 불과해서 하는 만큼의 효과가 절대 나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은 몰입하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눈앞의 문제에 순간적으로 아주 고도로 집중하는 능력이 필요해요. 가벼운 무게의 덤벨을 백 번 드는 것보다 무거운 무게로 한 번 드는 게 더 나은 것처럼 몰입력을 기르려면 이 적은 수의 문제를 두고 고도로 집중하는 훈련을 반복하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다섯 문제씩 끊어 푸시고 그 다음에 열 문제씩 끊어 푸시고 조금 더 나아지면 이십 문제씩 끊어 푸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대하는 근력을 기르세요. 근력을 충분히 기르시면 시험 당일에 백이십 문제를 풀 때, 그 세 과목을 풀 때 꾸준히 집중하는 능력, 그 지구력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실 그 지구력이라는 건 양치기로 기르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시험에 얼마나 진심이냐, 나의 마음가짐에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정말 여기에 절실하면 그 세 과목 푸는 내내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마음이 해이하면 중간에 집중력이 흐트러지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 사십 문제, 백이십 문제 이렇게 많은 문제에 끝까지 집중하는 능력, 이게 없을까봐 걱정하지 마시고 눈앞의 문제 하나하나에 아주 깊게 몰입하는 능력을 기르는 데에 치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풀다가 하는 실수 대부분은 몰입력 부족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몰입력은 훈련을 통해 기를 수 있고요. 뇌도 근육처럼 훈련을 거듭하면 능력이 길러진다는 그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는 뇌 가소성이라고 말하는데요. 아무튼 뇌도 열심히 쓰면 해당 부위가 점점 활성화된다. 그걸 잊지 마시고요. 양치기로 문제를 허비하지 말고 순간순간 초집중해서 그 문제에서 절대 실수하지 않는 그 힘을 기르셔야 됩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추후에 영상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 전에 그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책을 통해서 관련 파트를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